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일 핫하고 판매율이 높은 제품들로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구매평이 좋은 제품들로만 엄선해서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현명한 쇼핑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차량용 마그네틱 핸드폰 홀더입니다. 대시보드에 붙여 쓰시는 제품인데 굉장히 미니미해서 자리를 크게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자력이 굉장히 짱짱해서 아주 착착 잘 붙는 똑똑한 친구입니다. 핸드폰 충전 연결선도 꼽아둘 수 있고요. 아이폰같이 맥세이프 되는 휴대폰은 어떤 것이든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회전 기능이 있어서 가로로 보셔도 좋고 세로로 보셔도 좋고요. 내비게이션 보기도 편리합니다. 크게 자리 차지하지 않고 실속 있게 써볼 만한 거치대 찾으셨다면 이 제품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차량용 진공청소기입니다. 일단 이 제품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정말 돋보이는 제품이고요. 어차피 차량에서 간이적으로 쓸 거라 비싼 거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께 아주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생각보다 흡입력도 좋고 쓸만하고 구매율도 높아서 괜찮은 제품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목 어깨 마사지 베개입니다. 이 제품 생각보다 너무너무 시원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사용하고 계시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소파 같은 곳에 누워서 편하게 마사지를 받을 수 있고요. 목이나 어깨뿐만 아니라 허리 같은 곳도 누워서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특히 온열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따뜻하게 온열도 되고요. 자리 차지하고 비싼 안마의자 들이지 마시고 개인적으로 이런 자리 차지도 없고 가격적으로도 저렴하면서 최대한의 마사지 효과를 누려볼 수 있는 제품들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코드가 충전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서 간편하게 움직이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두꺼운 특대형 따뜻하고 부드러운 이불입니다. 이 제품은 킹, 퀸, 싱글 등 사이즈대로 옵션에서 선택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디자인도 굉장히 다양하니까 보고 고르시면 됩니다. 이불만도 살 수 있고 세트로도 살 수 있습니다. 겨울 이불 비싸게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저렴하게 국내에서 살 수 있는 돈 반값도 안 되게 구매해보세요. 덮으면 살짝 안길 정도로 감촉이 부드럽고 편안합니다. 이건 무조건 강추드릴게요. 구매평 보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흡수력 대박인 욕실 매트입니다. 매번 발매트 구매하시면서도 얇기도 하고 제대로 발에 있는 물기가 흡수가 안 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 제품이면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색상별로 크기별로 옵션을 원하시는 대로 선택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어떤 것과 비교해도 굉장히 두껍고 흡수력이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세탁기에 휙 넣어서 물빨래 가능하고요. 아주 푹신푹신한 게 보들보들 촉감도 죽여줍니다. 가격 저렴하게 득템해 보실 수 있어요. 여섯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마체니케 유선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입니다. 기계식 키보드 찾는 분들 주목하실 제품입니다. 알지비 backlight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불빛이 아주 영롱한 게 예쁘고요. 타격감이 진짜 미쳐버리는 제품입니다. 키감도 이 정도면 괜찮고요. 요 정도 가격대에서 찾을 수 있는 척추 키보드 중에서는 정말 손꼽히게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가격 생각하면 독거미까지 생각할 순 없지만 꽤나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일곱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보온 장갑입니다. 핸드폰 터치되고 아주 가벼우면서도 따뜻한 장갑이고요. 사이즈별로 선택 가능합니다. 재질도 쫀쫀하니 좋고 작업용이나 가볍게 낄 장갑으로 추천드려요. 가격적으로도 아주 저렴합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파인 다이나믹 게임용 헤드셋입니다. 마이크가 달려있는 게임용 헤드셋이고요. 조작이 굉장히 간편하고 쉽고 사운드도 이 정도면 꽤나 좋은 편인 제품이네요. 보통 어린 자녀들 쓰는 용으로도 많이 사주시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가격적인 메리트도 좋고 특히 마이크가 탈부착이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마이크 필요 없을 때는 그냥 떼고 쓰실 수도 있어서 아주 good이네요. 불빛도 이쁘고 볼륨 조절 잘 되고 마이크 on off가 직관이라서 편합니다. 외관 디자인도 예쁘고 잘 만든 제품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코닥 외장 드라이브 하드디스크입니다. 일단 옵션 용량은 이백오십육 기가부터 이 테라바이트까지 선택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실제 구매하신 고객님들 구매평만 봐도 전송속도 잘 나온다고 만족해하시는 제품입니다. 재질이 플라스틱이라 불만일 수 있으나 솔직히 유에스비 가격에 에스에스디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무조건 만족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용량도 제대로 나와주고 내구성도 괜찮은 편이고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려볼 제품은 휴대용 털 제거 브러쉬입니다. 집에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진짜 털 날리는 것 때문에 미칠 지경일 때가 많으실 텐데요. 이거 하나면 만사오케이입니다. 부치도 작아서 어디 보관하기도 쉽고 이거 그냥 슥슥 밀어주면 털 제거가 아주 쉽게 됩니다. 설명란과 댓글란에 구매 링크와 할인 코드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선생님들의 행복하고 현명한 쇼핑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